짧으나마 몇 마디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화훼의 미래를 보는 것 같아서 참 보기 좋고요. 남사 이 지역은 90년도 초에 생산 농가가 한 열 몇 농가가 있었는데요. 그전에는 판매 환경이 서울 쪽에 집중돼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5월 달 무렵에나 그 상인들이 와서 그 남사 지역에 오셔가지고 그 가격을 저가 가격으로 가져가려고 하다 보니까 남사 지역에 있는 농가들 몇몇이서 그 땅을 임대로 해서 이 지역에서 공동 판매 시설을 구축하자 해서 땅 600평을 임대로 얻어가지고 그 92년도 3년도에 남사 판매장이 먼저 시작이 됐었어요. 그게 이제 위탁 생산 판매장으로 시작이 된 겁니다. 순수 농가들이 집결을 해서 그 농가 생산 판매량의 10%를 제외한 금액을 농가로 다시 반납시키고 그 10%로 운영하는 그 집하장 형태로 성장이 된 겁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서울시장에 그 세 군데가 큰 시장이 있었는데 남사의 그 600평 매장이 전국 시장을 커버할 거라는 생각을 못한 게 생산 농가가 깨끗한 물건을 직접 갖다 놓고 전시해서 그 농산 판매 가격, 그 농가 판매 가격에 그 상인들한테 판매하기 시작한 게 90년도 초에 시작해서 지금 2024년도까지 그 계속해서 운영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남사 이 지역에서 판매되는 양이 한 600, 700억 돼서 전국 시장을 커버를 하고 있어요. 저희가 지금 남사 나라원예 시장에서 그 농가들 들어오는 농가가 한 700여 농가가 직접 그 생산된 품목을 가져오든가 저희가 싣고 오고 있고, 저희가 전국에 이제 제주도부터 철원까지 해서 판매되는 그 업체 수가 한 700여 농가가 됩니다. 판매장이 됩니다. 그래서 물론 그 전에 가져왔던 서울 상권들도 마찬가지로 저희한테 이제 구매를 해가게 됐습니다. 저희는 농가 가격에서 판매가 되고, 그 서울 상인들은 그 가격에서 이제 뭐 10% 내지 20%를 붙여서 각 지방의 그 꽃집들한테 판매를 하는 시장이 돼가지고 지금 전체적인 그 경매 시장하고 저희 그 남사 유통시장하고 가격이 똑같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경매 시장보다는 좀 더 많은 양을 남사 이 지역에서 그 판매량이 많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농가들이 만들어 놓은 집단체로서의 어떤 역할을 하다 보니까 가격면이나 품질면이 우수하다 보니까 각 지방의 그 상인들이 남사로 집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전체적인 관엽뿐만 아니라 그전에는 관엽부터 시작했었어요. 하우스, 시설 하우스에 대한 관엽부터 시작을 했는데 지금은 뭐 수국이나 어떤 지피식물도 있고 예를 들어 구근식물도 있고 전체 품목이 다 지금 남사 쪽으로 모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판매 시설로는 열악하지만은 판매량이나 전국을 커버하는 어떤 그 규모로서는 남사 이 지역이 월등하게 지금 다른 지역보다 크게 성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른 거 이제 질문
혹시 뭐 질문이나
이야기가 길어질 수가 있는데요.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은 나라원예라는 회사는 화훼가 진심인 기업입니다. 사실은 그 선대 회장님 때부터 시작해서 그 일본에서 그 이제 오퍼 무역을 하시면서부터 성장한 기업이고, 이제 대표님께서 이제 그 유럽에서 초창기 때는 유럽과 그 이 한국이라는 어떤 시장과는 교류 자체가 거의 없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 대표님께서 유럽 어떤 영어에 능통하시다 보니까 화훼인 집안에서 이제 그 각 농가들, 저희가 그 판매뿐만 아니라 유럽의 그 좋은 종자들을 갖다가 한국에 들어와서 판매할 수 있는 그 모티브가 된 게 나라원예거든요. 그런 부분을 갖다가 연결고리가 되어주고 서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모든 분들이 영어나 아니면은 그 외국에 나가는 어떤 그 경로 자체가 편안해졌고 또 똑똑해져 가지고 직접 가서 수입 수출을 하는데, 그 당시에는 그게 전무하다 보니까 대표님이 그 통역을 하고 거기 가서 그 농가들 몇몇 농가들 가지고 몇 년, 한 10여 년 동안을 갖다 하셔서 유통을 시켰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대표적인 그 안시름이나 그 아나나스 체리 종류 같은 그런 종류를 갖다가 저희가 그 유럽하고 직접 그 에이전트 계약을 해서 독점을 해서 그 지금 농가에 공급을 해주고, 농가에서는 그걸 갖다 생산해서 이 전국 시장을 갖다 판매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금은 이제 글로벌 시대가 돼가지고 그게 이제 그 말씀하셨듯이 순환이 빨라졌어요. 중국에서 일주일 만에 와가지고 바로 판매가 되고, 유럽에서 한 달 와가지고 거의 이제 상품성인 물건들이 직거래가 되는 상황이 많이 발생하고 돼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이제 답변에 정확한 답을 말씀드린지 몰라도 이제 국제 무역 질서가 빨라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기 그 지금 시설을 재배하는 농가들이 또 반대로 어려워졌어요. 그전에는 1년 동안 뭐 2년 동안 키워가지고 생산하던 물건을 갖다가 이제 화훼 시장에 출하했다면은 지금 몇 개월 만에 그 상품이 돼가지고 나오다 보니까 조금은 농가한테는 좀 불리한 요건이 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중국 같은 경우는 오다 내리면 일주일 만에 올 수 있는 부분이 나오니까는요. 그렇습니다.
좀 덧붙이자면 2000년도에 그거를 산세베리아를 컨테이너로, 지금 산세베리아 로렌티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걸 수입하니까 국내 화훼 시장이 격변하는 거예요. 물건의 쏠림 현상이 나겠죠. 그러니까 관엽 제품은 다른 거는 안 팔린다고 그랬고, 장관님께서도 저한테 전화해서 이 수입 유통을 좀 조절하면 좋지 않겠냐 이런 얘기를 하실 때가 있었어요. 근데 세월은 흘러서 지금 2024년이잖아요. 중국 시장이 그러면서 개방되면서 뭐 90 하여튼 몇 년 뒤에 개방되면서 물건들이 중국에서 많이 넘어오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지정학적으로 중국이 가깝잖아요.
그래서 아까 이정일 대표님이랑도 아까 커피 마시면서 잠깐 얘기했는데 중국이 우리나라 화훼 시장에 무섭게 다가옵니다. 물론 신품종 육성이나 이런 것들은 일본을 거쳐 유럽, 네덜란드랑 덴마크까지 이르기까지 최근에는 이제 미국 육종 품종을 많이 우리 화훼, 대한민국 화훼에서 선호하는 그런 트렌드가 있습니다. 저희 같은 수입 업체도 미국 쪽으로 많이 지금 가서 품종을 들어오려고 하는데, 교수님 아까 그 질문하신 완제품은 근데 최근에는 뭐 나라원예가 완제품을 수입한다, 어떤 수입업체가 하는 게 아니라 그게 전반적인 트렌드가 된 거죠. 생산자들도 중국을 필두로 인도네시아, 태국, 베트남까지 가서 특히 이제 관엽식물류가 많이 있겠죠. 그렇게 해서 들어와서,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그거는 막을 수 없는 대세 같죠. 왜냐하면 누구나 수입할 수 있고 자유시장 경제체제니까 생산자들 가고. 근데 대표적인 게 또 이런 게 있습니다. 저희가 아까 그 호접란을 얘기했잖아요. 근데 호접란 시장이 생각보다 굉장히 큽니다. 예전에는 호접란 시장이 태국의 덴드로비움 다 아시겠지만 덴파레 시장도 컸지만 태국의 덴파레는 육종이 안 되고 적응이 안 되니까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사용했지만, 호접란도 원래 화훼 시장이 옛날에 데이터가 1300만 개, 1400만 개의 호접란 시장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20년 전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시장이 많이 지금 내려가서 죽고 400만 개 시장이라는 데가 한 5, 6년 전에 한 400만 개 시장이다, 500만 개 시장이다 그럴 때가 있었는데 지금 코로나를 겪으면서 이게 한 700만 개에서 800만 개까지 다시 올라오는 시장을 형성한 거죠. 근데 그런 호접란은 개화주가 들어옵니다. 주로 중국에서 들어오겠죠. 광동성, 우리가 말하는 광주 또는 대만이 있을 수 있는데 대만은 경쟁력이 지금 약화되고요. 중국에서 워낙 하는데 개화주라는 건 6개월 동안 식물을 재배해서 free spike, 그러니까 개화하기 전에의 거의 반완제품, 우리가 그냥 semi finished, 뭐 free spike라고 그러는데 개화하기 전. 그래서 농장에 가면 3개월을 거쳐가지고 개화를 해서 법정 경매시장에 내는. 근데 그런 유통의 흐름을 우리 대한민국이 막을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문제입니다. 근데 왜 제가 이 말씀 드리냐면 역시 저는 그냥 유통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유통이 그만큼 중요하다. 그러니까 우리가 대한민국이 생산 기반을 하고 육종을 해서 뭘 하기보다는 우리 한민족도 근성이 있지 않습니까? 다이나믹 코리아. 근데 그걸 하려면 모든 물류체계나 유통이 활성이 돼서 아까 제가 교수님 몇 분한테도 그런 현대화 유통을 해야 된다는 건 이런 쪽에 있습니다. 살아남기 위해서는 중국 애들이 막 물밀듯이 들어오고 물건이 들어오고 하고, 중국도 이제 경쟁력이 화훼 쪽에서 옛날에는 중국을 우리가 좀 2000년대 초반까지 우습게 봤는데 요번에도 제가 중국 갔다 왔는데 중국 사람들 생산 잘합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요? 생산 단가도 저렴하고 중국은 스케일도 크고 환경도 우리가 좋으니까. 유통, 또 이렇게 학계에 계신 분들이나 이런 것들이 그런 분들께서 이 산학협력을 잘해서 저는 그런 유통 현대화 그리고 육종도 하고 그래서 우리가 조금 미래를 볼 수 있는 그런 힘을 기르는 게 좋겠다. <laughs> 제가 말이 많아서 안 됩니다. 여기서 우리 정상문의 하는 게 맞는데 제가 좀 첨언 드렸습니다. 예.